말씀을 전합니다. 한때 직장인들 사이에 블루오션이라는 말이 유행했습니다. 2005년도에 블루오션 전략이라는 책자가 베스트셀러가 되면서 유행하게 된 말입니다. 블루오션은 푸른 바다입니다. 반대되는 말이 레드오션, 붉은 바다입니다. 레드오션은요, 붉은 피를 흘리며 싸우는 경쟁 시장을 말하는 것이고요. 블루오션은 경쟁자 없는 새로운 시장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시장은 대부분 레드오션입니다. 치열한 경쟁 속에 살아가고 있지요. 그래서요, 기업인이나 경영인이나 직장인이나 자영업자들이나 한결같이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이 레드오션을 탈출해서 블루오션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블루오션의 핵심 전략이 무엇이냐? 차별화입니다. 차별화, 차별화. 자, 쉽게 말해서 치열하게 경쟁하면서 시장 점유율을 확보해 나가기 위해서 애쓰는 것이 아닌 매력적인 제품과 서비스를 통해서 싸우지 않고도 이길 수 있는 자신만의 독특한 시장을 만들어가는 전략. 이게 블루오션 전략의 핵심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보통 사람이 보는 시각이 아닌 다른 차원의 시각으로 보고 다른 사람이 가는 길이 아닌 새로운 길에 대한 끊임없는 도전을 통해서 성공을 이룬다고 하는 전략입니다. 자, 신앙에도요, 블루오션, 차별화가 필요합니다. 중풍병자를 들것에 메어온 네 사람 보십시오. 사람들이 많아서 예수님께 나아갈 수 없게 되어지자 포기하고 돌아갔습니까? 아닙니다. 지붕 위로 올라갑니다. 지붕을 뜯습니다. 침상을 내립니다. 신앙의 차별화입니다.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 머리에 부어드린 여인을 보십시오. 예수님의 장례를 예비한 것이 되었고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곳마다 이 여인의 행한 일도 기념되어 기억되어 전파되어지게 하셨습니다. 신앙의 차별화입니다. 열두의 혈루증을 앓던 여인을 보십시오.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나을 것이라고 하는 신앙의 차별화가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처럼 남이 생각하지 못하는 것을 생각하고 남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고 남이 하지 못하는 일을 하는 것, 그것이 차별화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기 원하시면 아멘 하십시오. 주님께 인정받는 신앙생활 하기 원하시면 아멘 하십시오. 그러기 위해서는요, 신앙의 블루오션, 차별화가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두 부류의 사람이 등장해요. 10명의 부정적인 정탐꾼과 그리고 2명의 긍정적인 정탐꾼이 소개되어집니다. 2명은 여호수아 갈렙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신앙의 차별화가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믿음의 눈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무엇을 보았습니까? 그들이 보여준 신앙의 차별화가 무엇이었습니까? 첫째 따라하겠습니다. 상황을 넘어 본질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해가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집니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몰라요? 해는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집니다. 눈에 보여지는 현상입니다. 그러나 본질은요, 해는 그대로 있고 지구가 도는 것입니다. 자, 여기 투명 비커가 있어요. 보이지요? 물을 절반 담았어요. 그리고 곧은 젓가락을 꽂았어요. 어떻게 보일까요? 굽어 보여요. 그걸 굴절 현상이라고 그래요. 눈에 보여지는 현상은 젓가락이 굽어 보여요. 그런데 젓가락의 본질은 뭐예요? 곧은 거예요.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요, 눈에 보여지는 현상과 눈에 보여지지 않는 본질을 함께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고난에 대한 바른 해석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예레미야 애가 3장 33절에 보면 인생으로 주께서는 인생으로 근심하게 하시며 고생하게 하심이 본심이 아니시로다. 하나님의 본심은 우리 인생에 근심하며 고생하며 사는 거 원치 않으시는 거래요. 이게 하나님의 본심이에요. 본질이에요, 본질. 그런데 우리 신앙생활 모습 속에 봐요. 우리 눈에 보여지는 현상은 어때요? 원치 않은 아픔도 고난도 실패도 질병도 허락하시잖아요. 또 하나의 본질은요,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가 원치 않은 아픔과 고난을 허락하시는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입니까? 마침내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그게 또 본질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눈에 보여지는 현상만 보시면 안 돼요. 보이지 않는 본질도 보셔야 돼요. 왜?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 본문은 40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12명의 보고한 내용과 그 보고를 들은 백성들의 반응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똑같은 땅을 12명이 보았지만 보고는 서로 달랐습니다. 10명의 보고는 민수기 13장 31절에서 33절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요. 시작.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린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을 것이니라 그랬어요. 그들의 말은 틀린 말 아니었어요. 거짓을 보고한 것도 아니었어요. 상황을 보고 상황을 그대로 보고한 것이었어요. 그런데 10명은요, 상황을 넘어서 본질을 보지 못했어요. 그들은 그곳에서 아낙 자손들, 거인들만 보았어요. 그들을 보고 자기들을 보니까 마치 메뚜기 같다고 생각한 거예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다, 이 표현은요, 정말 과장된 표현이죠. 예? 아무리 상대가 커도 어떻게 내가 메뚜기. 다시 말해서요, 상대가 커 보이니까 상대적으로 자기가 작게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 갈렙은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오늘 본문 7절에서 9절 말씀 함께 읽어요. 시작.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10명의 정탐꾼은 보여지는 상황만 보았지만 여호수아 갈렙은 상황 넘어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본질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진정한 신앙은 상황을 넘어 본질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그것이 신앙의 블루오션, 신앙의 차별화입니다.
보통 상황을 영어로 context라고 말해요. 그와 반대되는 의미로요, 텍스트라는 단어를 쓰죠. 텍스트. 텍스트는 본질을 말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상황은 변하지만 본질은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믿는 사람들이 굳건히 붙들어야 될 텍스트, 본질이 무엇이겠습니까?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말씀이 본질입니다. 상황은 변하지만 본질은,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말씀 붙잡고 상황을 보셔야 합니다. 말씀을 보면서 상황을 보아야 합니다. 베드로 보세요. 베드로가요, 밤새도록 그물 던졌어요. 잡은 것이 하나도 없었어요. 빈 그물 싣고 있었어요. 더 이상 고기를 잡을 수 없는 시간대였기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배에 올라타셔서 예수님이 말씀을 강론하셨어요. 깊은 곳으로 가라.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베드로가요, 순종해요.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요. 그물이 가득 채워지는 은혜를 체험해요. 상황을 넘어 본질인 말씀에 순종했기에 은혜를 체험한 것이에요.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오셨어요. 처음에 유령인 줄 알았다가 베드로가 만일 주시거든 나를 명해서 오라 하소서. 예수님이 오라고 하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물 위를 걸었어요. 상황을 넘어 본질인 예수님을 바라보고 말씀에 순종했기에 걷는 체험을 하게 된 것이에요. 자, 어떤 등산객이요, 산에서 길을 잃었어요. 날씨도 흐린 데다가 이제 날이 어두워지면서 한치의 앞도 보이지가 않았어요. 조심조심 걷다가 발을 헛디뎌 가지고 깊은 낭떠러지로 떨어지고 말았어요. 사정없이 구르다가 용케 손을 내밀어 잡았는데 나뭇가지를 잡게 되었어요. 나뭇가지에 매달려 소리쳤습니다. 위에 누구 없어. 한밤중에, 그것도 깊은 산중에 누가 있을 리가 없었습니다. 나뭇가지를 잡은 손에 힘이 빠지기 시작했어요. 이대로 죽는구나 하는 순간 하나님께 기도하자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간절히 살려달라고 기도했어요. 주일날 교회 가지 않고 등산 온 것 회개했어요. 살려주시면 신앙생활 잘하고 착하게 살겠다고 약속까지 했어요. 눈물이 범벅이 될 정도로 기도했어요. 그때 갑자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 붙잡은 나뭇가지를 놓아라. 예? 놓으라니요? 이건 놓으면 떨어져 죽습니다. 이 사람이 약에 올라서 더 바짝 움켜쥐었어요. 이를 악물고 참았어요. 주변이 환해지기 시작했어요. 아득한 낭떠러지 아래를 내려다보는 순간 이게 웬일입니까? 천길 낭떠러지인 줄 알았는데 바닥에 고작 30cm 아래였습니다. 진작 하나님이 놓으라고 하셨을 때 놓았다고 한다면 밤새도록 고생하지 않아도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했는데 놓으라는 응답이 오셨습니까? 그때 놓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런데 상황 보면 놓을 수가 없어요. 놓으면 죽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악착같이 붙잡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놓아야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놓아야 하나님이 구원하십니다. 아직도 놓지 못하고 붙들고 있는 것이 있으십니까? 상황을 넘어 본질인 하나님 바라보시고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에는 홍해, 뒤에는 애굽 군대가 추격해오는 그 상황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면서 모세를 원망합니다. 보여지는 상황만 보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모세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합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오늘날 너희를 위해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 오늘 너희가 본 애굽 사람들을 영원히 다시 보지 못하게 하시리라. 모세는 상황 너머 본질인 하나님을 바라보았기에 구원을 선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그것을 보면 원망이요 불평입니까? 그것을 생각하면 낙심이고 좌절이십니까? 우리는 상황 따라 움직이는 사람이 아닙니다. 말씀 따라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아멘. 우리에게는 영원히 변치 않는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을 근거로 해서 상황을 보십시오. 그러면 문제 속에 답이 보이게 될 것입니다. 여호수아 갈렙처럼 상황을 넘어서 본질을 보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따라요. 현재를 넘어 미래를 보았습니다.
10명의 보고를 가만히 보면은 전부 현재만 말하고 있어요. 전부 현재만 말하고 있어요. 근데 여호수아 갈렙은 달랐어요. 미래를 바라보고 있어요. 그래서 미래를 말해요. 자, 8절 말씀 함께 읽어요. 시작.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미래지요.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미래지요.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여기 나오는 모든 시제가 다 미래예요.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지금이 아니라 미래에 되어질 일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처럼 여호수아 갈렙은 현재를 넘어 미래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미래를 말했습니다. 이것이 신앙의 차별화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은 믿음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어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에게는요 늘 바라는 것이 있어요. 바라는 것이 있어요. 기대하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과거를 말하지 않고 미래를 말하는 것이에요. 근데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보세요. 출애굽 목적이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셔서 그곳에서 마음껏 하나님께 예배하라고 하나님이 출애굽시키신 것이거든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가면서도 불구하고요, 늘 과거를 그리워하는 말을 합니다. 애굽에 있을 때가 더 좋았다라고 말합니다. 애굽에서 먹었던 음식들을 그리워합니다. 그리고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은 광야를 돌다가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과거를 말하지 말고 미래를 말해야 합니다. 어제를 말하지 말고 내일을 말해야 합니다. 어제 재미있었어도 어제는 잊어야 합니다. 어제는 아팠어도 어제는 잊어야 합니다. 과거는 흘러간 물입니다. 흘러간 물로는 물레방아를 돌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부르신 부르심의 상을 바라보며 달려가노라. 바울은 과거에 매이지 않았어요. 현재에 안주하지 않았어요. 끊임없이 미래를 바라보았습니다. 이런 바울의 신앙이 그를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든 것입니다. 우리는 현재를 넘어 미래를 보아야 합니다. 멀리 보는 사람이 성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따라해요. 사람을 넘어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자, 10명의 보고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은요, 사람을 얘기해요. 사람을 말해요. 사람을, 신장이 장대한 사람들, 네피림 후손인 아낙자손 거인들을 말해요.
그들과 자기들을 비교하니 메뚜기 같다고 생각했으니 결국은 그들의 입에서 불가능을 말하게 되어졌어요. 그런데 여호수아 갈렙은 달랐습니다. 사람만 보지 않고 사람 넘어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말에는요, 늘 여호와라는 말이 따라 붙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올라가자, 능히 이길 수 있다. 사람만 바라보면 두려움이요 불가능이지만 하나님 바라보면 할 수 있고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의 차별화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의 중심은 항상 하나님이셔야 합니다. 아멘이지요. 우리에게 가장 크신 분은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에서 가장 크게 보여야 인생 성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크게 보이면 두려움 사라지고 담대해집니다. 하나님이 크게 보이면 상대적으로 문제는 작게 보입니다. 밥으로 보입니다. 먹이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되는데 때로 사람을 바라본다는 거예요. 신앙생활하며 주님만 바라봐야 되는데 사람 쳐다보니까 시험 들고 상처받는 거예요. 하나님만 의지한다고 고백하면서도 어느 순간에 사람에게 기대고 있고 사람을 의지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문제인 것이지요. 그래서 실망하고 그래서 낙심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사람은 사랑하고 용서해야 할 대상이지. 사람은 사랑하고 용서해야 할 대상이지 믿음의 대상이 아닙니다. 시편 146편 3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보면 사람을 의지하다가 실패한 사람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도울 힘이 없는 인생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도움으로 삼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가 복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아는 것이 지혜고 신앙의 차별화입니다. 비록 더딜지라도 바르게 갈 수 있는 비결입니다. 가이드포스트 잡지의 발행인이고 설립자인 노먼 빈센트 필 박사는 아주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쓴 책 적극적 사고방식 다 읽어보셨지요? 적극적 사고방식이라고 하는 책은이요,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관과 역사관을 바꾸어 놓을 만큼 아주 감동적이고 영향을 끼친 책입니다. 자, 그분은 살아생전에 조그만 종이 쪽지 하나를 늘 호주머니에 들고 다니면서 꺼내서 보고 또 꺼내서 보고 하루에 여러 번 꺼내서 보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평생토록 지니고 다녔던 종이 쪽지에 이런 글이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주님의 빛이 나를 둘러싸고 있다. 주님의 사랑이 나를 품고 있다. 주님의 능력이 나를 지켜보고 있다. 주님이 나를 보시고 계신다. 내가 어디에 가든지 주님은 거기에 계신다. 노먼 빈센트 필 박사는 늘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늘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늘 확신하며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도 신앙의 차별화, 신앙의 블루오션이 있어야 합니다. 여호수아 갈렙처럼 상황을 넘어 본질을 보십시오. 아멘. 현재를 넘어 미래를 보십시오. 사람을 넘어 하나님을 보십시오. 그것이 성공의 길입니다. 축복의 길입니다. 삭개오에게도 뽕나무 위에 올라가는 신앙의 차별화가 있었습니다. 열두의 혈루증 앓던 여인에게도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나을 것이라고 하는 신앙의 차별화가 있었습니다. 백부장에게도 말씀만 하시면 하인이 나으리라고 하는 신앙의 차별화가 있었습니다. 여호수아 갈렙처럼 차별화된 신앙으로 주님께 인정받고, 아멘, 주님께 쓰임받고 늘 승리하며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